제삼과 순종과 혀. 학습 목표. 우리의 절제하는 언어생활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언어생활을 배울 수 있다. 날카롭고 비판적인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당신이 인도하는 성경 공부 그룹의 한 부부가 어려운 문제에 봉착해 당신과 이야기하고 싶어 한다고 가정해보자. 남편은 명치가 크고 건설업에 종사하는데 하루를 거의 바깥에서 보내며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다. 아내는 가냘프고 연약하지만 다윗이 물레돌로 골리앗을 물리쳤던 것만큼 능숙하게 혀를 사용한다. 곧 그 남편은 아내의 날카로운 말에 벌컥 화를 내게 된다. 저렇게 나를 무시하다니 정말 못 견디겠세. 남편은 불평한다. 왜? 위대하고 영웅적인 분께서 자기 자신도 챙기지 못하다니. 아내는 빈정거린다. 남편은 눈살을 찌푸리며 머라를 흔든다. 더 이상은 못 참겠어. 나는 아내를 사랑하는데 아내는 나를 혀로 죽이고 있어. 종종 우리 마음속에 있는 적개심은 언행을 통해 표출된다. 혀라는 단어는 성경에 구십삼 회 사용되었는데 그것의 파괴적인 힘에 대한 언급이 대부분이다. 분노한 마음 깊은 곳에서 나오는 악의적인 언어들보다 스스로를 더 더럽게 만드는 것은 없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려면 절제하는 언어 생활을 배워야 한다. 야고보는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고 말한다. 일. 혀의 영향력. 야고보서 삼 일 십이를 읽으라. 일. 우리가 성경을 충실히 공부하고 그리스도인 모임에 정기적으로 참석하며 친구에게 그리스도를 전한다 해도 참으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임을 나타내주는 다른 표지가 한 가지 있다. 그것이 무엇인가? 말에 실수가 없는 것. 이 혀를 다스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온몸을 다스릴 수 있다. 혀를 다스리면 우리는 불일치와 위선으로부터 피할 수 있다. 야고보서 삼 장 구 절 다시 십이 절은 어떻게 한 사람의 혀가 그 사람의 불균형한 삶을 나타내는지 잘 보여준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언변에 뛰어나 유창하게 기도하고 거룩한 모양으로 말하면서 그와 동시에 남을 험담하는 위선을 드러낸다. 말은 말하는 사람의 진실한 인격을 비추는 커다란 네온사인과 같다. 삼. 혀의 위력을 비유하는 세 가지는 무엇인가? 그 비유들은 무엇을 말해주는가? 삼 절 말의 입에 물리는 재갈, 사 절 배의 키, 오 절 숲을 태우는 작은 불씨. 아주 작은 것이 큰 것을 좌우하는 영향력을 가지고 있듯이 혀는 작은 지체이지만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끼친다.
절제하지 않는 혀는 그리스도인의 모든 생활을 망쳐놓을 수 있다. 또한 혀는 큰 노력 없이도 다른 사람에게 커다란 상처를 줄 수 있다. 악한 말의 원천은 무엇일까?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다고 하셨다. 혀는 독립적으로 기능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지배를 받으며 마음의 상태를 그대로 나타낸다. 따라서 마음이 새롭게 되어야 한다. 우리가 혀를 완전히 다스릴 수 있다면 이는 우리의 마음이 그리스도께 완전히 복종하고 있다는 뜻이다. 사. 우리가 무심히 하는 험담 몇 마디가 다른 사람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줄 수 있는가? 다른 사람의 파괴적인 말의 불씨로 고통을 받았던 경험이 있는가? 나누어 보라. 이 혀로 인한 죄. 일. 잠언의 다음 구절에서 혀로 짓는 죄를 적어보라. 거짓된 혀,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 형제 사이를 이간함. 두루 다니며 남의 비밀을 누설하고 험담함. 다른 사람을 분노하게 하는 과격한 말. 허물을 거듭 말함. 스스로를 칭찬함. 위에 각각 영역에서 당신이 상처를 입거나 상처를 주었던 경험이 있는가? 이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을 읽으라. 이 구절에서 말하는 입 밖에도 내지 말아야 할 더러운 말들에는 어떤 것이 있는가? 모욕적인 언어, 비난하는 말, 음란한 농담, 욕. 덕을 세우는 선한 말에는 무엇이 있는가? 칭찬, 격려, 위로, 감사의 말, 사랑을 표현하는 말 등 듣는 자에게 은혜를 끼치는 말. 삼. 혀의 중요성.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을 읽으라. 일. 그리스도께서 나무와 열매의 비유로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가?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듯이 마음에 가득한 것이 집으로 나온다. 말의 근원은 마음이요 말은 마음의 상태를 나타내는 거울이다. 이 예수님은 이 비유를 어떻게 적용하셨는가? 마음이 악한 사람은 선한 말을 할 수 없다. 선한 말은 선한 마음에서 나오고 악한 말은 악한 마음에서 나온다. 삼. 심판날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계산하게 되는가? 우리가 말한 모든 것에 대해 신문을 받게 될 것이다. 사. 그리스도인이 혀를 절제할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은 무엇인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이다. 세상을 따르지 않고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에 의해 그리스도를 따르면 마음 이 새롭게 되며 말을 절제할 수 있다.